네, 오늘은 그 점선면 그 기본 개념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었죠. 오늘은 점선면에 관한 기본 예제 문제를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해요. 일단 오른쪽 도형은 나중에 뭐 이름은 배우겠지만 요건 삼각기둥이라고 하는데, 자, 요 삼각기둥에서 교점의 개수를 수라고 쓸게요. 교점의 숫자를 A라고 하고 교선의 수를 B라고 했을 때 2A-B는 하고 물어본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일단은 교점과 교선의 개념을 한번 더 빠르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교점이라고 하는 거는 선과 선 혹은 선과 면이 만났을 때 생기는 점을 교점이라 불러요. 교점은 보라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선과 선이 만나는 점, 선과 선이 만나는 점. 자, 이렇게 만나서 생기는 점을 찍어 봤더니 몇 개죠? 자, 위쪽에 하나, 둘, 셋. 아래쪽에 하나, 둘, 셋. 아, 교점의 개수는 총 6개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는 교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우리는 교선이라고 부릅니다. 교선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보면, 자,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 선. 자, 이렇게 아래쪽에 3개, 위쪽에 3개, 그리고 위하고 아래를 잇는 것 3개. 모두 몇 개죠? 그렇죠. 9개죠. 이렇게 A와 B를 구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2A, 자, 2 곱하기 A가 6이었죠? 6 마이너스 B, B는 그냥 9였죠. 그래서 2, 6, 12 마이너스 9 해서 3. 자, 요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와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 직선, 여기 보면 직선 하나가 있는데 요 직선 우리 L이라고 부르고 이 직선 위에 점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점 A, 점 B, 점 C가 있을 때 다음 주어진 도형과 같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라 그랬네요. 그럼 첫 번째, 기역. 기역은 직선 AC 이렇게 되고, 니은은 반직선 AC 이렇게 되고요. 디귿은 직선 BC 이렇게 되고요. 리을은 반직선이 아니라 리을은 선분 BC, 미음은 선분 CA, 비읍은 반직선 CB 이렇게 됐네요. 자, 우리가 지금 직선과 반직선과 선분 요 세 가지가 나왔는데, 자, 직선은 뭐죠? 자, 좌우로 끝없이 뻗어나가는 도형을 우린 직선이라 불렀죠. 그 반직선은 뭐가 있었지? 그치. 시작점이 있고 한쪽 방향으로만 끝없이 뻗어나가는 애가 반직선이었죠. 그래서 반직선의 포인트는 뭐다? 시작. 자, 반직선의 포인트는 시작점과 그리고 방향이었죠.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포인트였어요. 그 선분은 얘는 시작과 뭐가 있다? 끝이 있다. 그래서 이 선분에만 존재하는 게 뭐냐? 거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직선하고 반직선은 어찌됐건 끝없이 가기 때문에 직선은 양쪽으로, 반직선은 한쪽으로 끝없이 가기 때문에 거리가 없어요. 선분만 거리가 있다. 요 개념을 가지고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기역. AC로 끝없이 흘러가요. A와 C로 끝없이 간다. 이 직선 L하고 똑같은 거죠? 기역은 맞아. 기역은 맞죠. 그 니은은, 얘는 이번에는 A점을 시작으로 C 방향으로 끝없이 가요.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지만 A에서 왼쪽으로 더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그래서 AC, 니은은 틀려요. 같은 직선이 아니다. 디귿은 B와 C를 중심으로 좌우로 끝없이 가는 게 디귿이에요. 얼핏 보면 틀린 것 같지만 결국 좌우로 끝없이 가기 때문에 요 직선 L과 같은 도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리을은 B에서 시작해서 C까지만 가는 도형. 다르죠? 얘는 길이가 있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있기 때문에 다르다. 선분 CA도 C부터 시작해서 A까지만 가죠. 얘도 다르다. 비읍은 요번에는 C에서 시작해서 B 방향으로 끝없이 가는 거야. 근데 직선 L은 좌우로 끝없이 가거든요. 그죠? 그래서 얘도 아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세 번째 유형을 한번 볼 거예요. 자, 이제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 A, B, C가 보이죠? 이랬을 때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한번 구해봐라, 이런 문제인데 한번 첫 번째 걸 볼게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수, 서로 다른 직선의 수. 일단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자, 직선 AB. 그리고 직선 B하고 A를 지나는 직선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요 AB를 지나는 직선과 BA를 지나는 직선은 서로 어떻다? 그치, 서로 같은 거기 때문에 요건 두 개가 아니라 한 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BA는 지울게요. 두 번째, 이제 A와 C를 지나는 직선. 마찬가지로 직선 AC나 직선 CA나 같은 거기 때문에 하나만 써줄게요. AC라고 써도 되고 CA라고 써도 됩니다. 세 번째, 이제 B하고 C를 지나는 직선. 자, 직선 BC나 직선 CA나 같은 거기 때문에 직선 CB라고 한번 써볼까? 요렇게. 그래서 두 점을 지난 직선의 수는 모두 몇 개다? 세 개다. 그래서 세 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를 지우고 다시. 두 번째는 우리 반직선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다시 A, B, C를 그려놓고, 반직선은 뭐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치. 시작점과 방향이 중요하다 그랬죠? 자, A를 시작해서 B로 가는 반직선, BO로 쓰면 B로 가는 반직선 AB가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B에서 시작해서 A로 가는 반직선. 아까 직선을 할 때는 얘네들이 서로 같은 거여서, 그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시작점도 다르고 방향도 다르죠? 얘네들은 같은 아이들이 아니라 다른 아이다. 서로 다른 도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B에서 C로 가는 반직선과 또 C에서 A로 가는 반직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반직선 BC와 반직선 CA가 있습니다. 두 점 A하고 C를 지나는 반직선도 A에서 C로 가는 반직선과 C에서 A로 가는 반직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지? 그래서 반직선 AC와 반직선 CA가 서로 다르다. 아, 그래서 얘는 모두 몇 개다? 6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 반직선의 개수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선분의 두 점을 지나는 선분의 개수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선분은 파란색으로. 자, 선분은 뭐가 있다 그랬죠? 그치. 시작과 끝이 있다 그랬죠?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선분이나 B에서 A로 가는 선분이나 서로 어떨까요? 자, 시작과 끝이 다르다 하더라도 요거는 같은 도형이 되겠죠? 그래서 선분 AB나 선분 BA는 같은 도형이기 때문에 몇 개로 본다? 직선처럼 한 개로 본다. 자, 선분 AB나 선분 BA가 같기 때문에 하나만 써줄게요. 그리고 B점과 C점을 지나는 선분, B에서 C로 가는 선분이나 C에서 A로 가는 선분이나 서로 같기 때문에 이것도 한 개로 본다. 마찬가지로 A에서 C로 가는 선분이나 C에서 A로 가는 선분이 같기 때문에 이것도 한 개로 본다. 그래서 얘는 모두 몇 개다? 세 개다. 문제에서는 그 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 기호를 다 안 쓰셔도 되고 개수만 물어봤으면 개수만 쓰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유형 한번 같이 볼게요. 이번엔 직선 하나가 존재하고 등장하고요. 직선 위에 점이 세 개가 있어.
그리고 직선 위에 있지 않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자, 그림과 같이 4개의 점이 있을 때 이 중에 두 점을 골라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자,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수는, 자, 요거는 직선을 좀 잘 이해하는 친구들은 문제가 되게 쉬울 수 있는데, 자, 직선 한번 서로 다른 직선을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아까 선생님이 그리면서 뭐라고 했냐면, 요거는 한 직선 위라고 했을 거예요. 한 직선 위에 있는 서로 다른 세 점. 즉, 자, 직선 AB하고 직선 BC는 서로 다른 직선일까요? 아니면 같은 직선일까요? 자, 얘는 AB고 얘는 BC니까 서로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AB도 A에서 시작하고 B로 끝없이 좌우로 가는 직선이고, BC도 살짝 아래로 그리면 B하고 C가 직선의 기호에 있지만 좌우로 끝없이 뻗어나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하고 얘는 같은 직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즉, 한 직선 위에 있는 점이 뭐 점 중에 어떤 두 점을 고르더라도 C하고 A를 해볼까요? CA, 뭐 CB, 그 다음에 AC, 그 다음에 BA, 요런 직선 모두 다 어떻다? 같은 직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한 직선 위에 서로 다른 점 A, B, C. 즉 A, B, C를 지나는 직선은 한 개죠. 그리고 점 A와 점 P를 지나는 직선은 몇 개죠? A, P, P, A 똑같은 거고 한 개가 되겠죠? 그리고 점 B, 점 P를 지나는 직선도 한 개가 될 거고, 점 C, 점 A를 지나는 직선도 한 개가 될 거예요. 그럼 모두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아, 네 개가 되는구나. 네 개다. 이렇게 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찬가지로 요거와 관련된 문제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볼 텐데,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직선을 했는데, 그러면 요 똑같은 모양의 반직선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모양의 반직선 한번 해볼게요.
반직선의 수는, 자, 한 직선 위에 A, B, C, 그 점 P가 있어요. 반직선의 수를 한번 봅시다. 반직선은 뭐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치, 시작점. 일단 시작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A를 시작하는 반직선 한번 볼까요? 반직선. 자, A를 시작하는 반직선. 자, 반직선 AB, 그리고 반직선 AC. A로 시작하는 거 다 한번 찾아볼게요. 반직선 AP. 자, AB하고 AC는, 자, 얘는 끝점이 아니에요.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그 화살표가 없는 부분은 시작점, 시작점, 시작점. BCP는 끝점이 아니라 그 방향으로 간다는 표시예요. 근데 AB랑 AC를 봤더니 같은 방향으로 끝없이 가죠. 그래서 얘네들은 어떤 반직선이다? 서로 같은 반직선이다. 그래서 하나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 A를 시작하는 반직선은 AB 혹은 AC 하고 AP 몇 개? 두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B에서 시작하는 반직선은, 자, B에서 시작하고 A로 가는 반직선, B에서 시작하고 C로 가는 반직선, B에서 시작하고 P로 가는 반직선, 이렇게 있겠죠? 근데 얘는 방향이 A, BA, BA, BC 시작점은 같지만 방향이 어떻죠? 그치, 다르지. 요거는 같은 반직선이 아니라 서로 다른 반직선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반직선 BP 이렇게 해서 몇 개? 세 개. 그 다음에 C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자, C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마찬가지로 CB나 CA는 같은 반직선이죠. 우리 A 할 때 했죠. 그리고 CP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다 했나요? 하나 안 했죠? 뭐 안 했죠? 그치. P에서 시작하는 반직선. P에서 시작하는 반직선은 3개가 그려질 수 있는데 요 3개는 방향이 다 달라. 그래서 반직선 PA, 반직선 PB, 반직선 PC는 서로 다른 반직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직선의 개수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A, B, 중점 M. 자, 얘하고 얘는 거리가 같죠? 그래서 얘를 small a라고 할게요. 그리고 MB의 중점을 N이라고 하고 얘를 small b라고 할게요. 자, AB, 선분 AB는 요 A와 small a, small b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지? 그치. 선분 AB는 2A가 되죠? 2 곱하기 선분 MB는 뭐가 되죠? 그치. 2, 그냥 A가 되지? A. 그래서 좌변도 2A, 우변도 2A 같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선분 NB 하고 2분의 1 선분 AM이 같대요. 근데 선분 NB는 뭐지? 그치, small b죠. 그리고 AM은 2분의 1 A인데 여기 보니까 A는 B의 몇 배지? 2배죠. 그래서 요거를 2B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럼 약분이 되니까 좌변도 B, 우변도 B. 아, 얘도 맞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선분 AN은 3배의 선분 MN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선분 AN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요 M을 표시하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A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B야. 그죠? 근데 A 하나는 B 몇 개라 그랬지? 그치. B 두 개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B가 몇 개야? 아, 3B구나. 선분 AN이라고 하는 거는 3B가 되는구나. 선분 MN은 B죠. 그래서 좌변도 3B, 우변도 3B니까 아, 요거 맞아. 3번까지 이해됐죠? 자, 우리 한번 4번 한번 볼게요. 4번을 보면 4번 선분 MN은 4분의 1 선분 AB다. 선분 MN은 B야, 그죠? 그리고 선분 AB는 자, 선분 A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몇 A? 아, 2A예요. 그런데 A 하나는 B 몇 개랑 똑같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B니까 A 하나가 2B면 B로 얘를 바꾸면 여기는 4B가 되겠지? 그래서 AB는 4B와 똑같다. 그래서 4B라고 표현하면 좌변도 B, 약분하면 우변도 B. 4번도 맞겠네요. 자, 그럼 틀린 거는 이제 딱 보이죠? 틀린 거는 5번인데 5번 한번 살펴볼게요. 5번. 선분 AB는 2분의 3 AN이다. 일단 선분 AB는 뭐 2A라고 표현해도 되고, 선분 AB는 2A라고 표현해도 되고, 혹은 B로 표현하면 4B라고 표현해도 됐었어. 그죠? 그리고 AN은 아까 뭐라 그랬지? 아, 3B잖아. 그죠? 얘가 2B, 여기가 B니까, AN은 그냥 3B니까 똑같은 B를 가지고 표현을 해볼게. AB는 4B다. 2분의 3, AN은 3B다. 근데 좌변은 4B인데 우변은 2분의 9B죠? 아, 얘는 서로 다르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점선면 중에서 선분 문제 중에서 요거와 관련된 문제를 여러분들이 제일 힘들어 하는데, 요거는 뭐 그 문제를, 이런 유형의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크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니까 어려워하지 말고 계속 반복해서 풀어볼 수 있도록 해요. 요번에는 선분의 길이를 주어지고서 길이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일단은 그림 위에 A와 B 점 사이에 한 점 C를 잡고, 뭐 요 점은 임의의 점이에요. 자, C와 A의 중점을 M이라 그랬어. 그러면 요거를 아까처럼 small a, 여기도 small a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C와 B의 중점을 N이라고 했어요. 길이는 모르지만 얘네도 길이가 같다 했으니까 small b, small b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자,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A부터 B까지 길이는 2a 더하기 2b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문제 보니까 요 A부터 B까지 길이가 12cm일 때, 12cm일 때 선분 MN은 몇 cm냐 이렇게 물어본 문제예요. 얼핏 보면 상당히 어려워 보이지만, 자, MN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자, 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여기에 걸쳐 있는 선생님 위에 정한 small a, small b를 표현하면 small a 하나, small b 하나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small 찍찍. 자, small a 하나, small b를 물어본 거야. 근데 위에서 아까 2a 플러스 2b가 뭐 몇 센치라고? 12cm라 그랬어요. 자, 이 a 플러스 b는 여기에 어떻게 돼? 눈치 빠른 친구는 바로 알겠죠? 아, 나누기 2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길이도 나누기 2를 해주면 됩니다. 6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MN의 길이는 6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유형은 여기까지고요. 점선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본 유형을 토대로 더 많은 유형을 풀어봐야 이제 여러분들이 요 단원을 완벽하게 배웠다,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